안녕하십니까, 야친냥 뉴스입니다. 이십팔 일 이십구 일 경기로 인해 팬들의 멘탈이 또 뒤집혀졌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죠. 네, 이십팔 일 경기 육 회 말 박찬영의 고인악구 수비 장면입니다. 하지만 롯데 팬들은 이게 왜 고인악구냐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직접 의견 들어보시죠. 제 플라이 타구도 제대로 못 잡는 수비 실력인데 제가 어떻게 고인악구를 합니까? 그럼 억대 연봉 쳐받고 있겠지. 진짜 어이가 없네. 네, 다음은 김태형 감독이 또 점수를 주고 투표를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 들어보시죠. 진짜 어이가 없죠. 맨날 투표 타이밍 똑같은데 내년에는 투표 권한 뺏어야 된다고 봐요. 네, 이십팔 일 경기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이십구 일 경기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네, 사 회 말 타구를 못 잡는 나승엽 수비 모습인데요. 아무리 바운드가 크게 튀었다지만 선수를 보면 공을 무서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공이 쳐맞는 한이 있더라도 공을 잡아야지. 야구 선수가 공을 무서워하면 어찌자는 거야. 어이가 없네. 네, 다음은 어이가 없는 신윤후 선수의 본헤드 플레이인데요. 어떻게 이딴 거지 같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었던 걸까요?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런 개 같은 새끼가 방출을 처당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 팀에 살아있다니. 아니, 저딴 실력이 어떻게 야구 선수예요? 그냥 노가다를 쳐가야지. 아우, 생각하니까 개빡치. 아니, 근데 빡치는데 왜 자꾸 인터뷰하는 거야? 그만 찍어. 어, 어, 방송사고가 있군요. 이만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